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 울금차가 되는 거예요.
잘 먹었습니다. 응.
요 유튜브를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거는 초석잠이거든요. 예, 초석잠을 한, 요거는 십 그램, 초석잠을 한 십 그램을 넣었어요. 요거는 십 그램을 넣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울금이에요. 요게 울금 볶아 놓은 거거든요. 어, 울금은 한 오 그램, 오 그램을 넣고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결명자 결 오 그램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 울금차가 되는 거예요. 울금차를 이제 드려볼게요. 이제 따라서, 아, 맛이 아주 좋네요. 팩에다가 이렇게 요거 한 서너 쪽, 또 초석잠 서너 쪽, 돼지감자 서너 쪽, 또 울금은 두 쪽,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이제 이 정도 되면 요거를 물을 일 리터를 넣고 하셔도 좋아요. 일 리터 넣으면 아주 물맛이 고소하고, 어, 맛이 좋답니다. 일 점 이 리터, 사 리터 요 정도 넣고 끓이셔갖고 드셔보세요. 고소하네요. 그러면 여기다가 대추 있으시면 집에서 대추를 한 두어 쪽 넣고 그리고 구우시면 더 맛있답니다. 저는 단게 싫어갖고 여기다 그냥 요것만 해서 요 물로다가 밥을 하셔도 엄청 좋아요.